자, 이번에는요, 분사구문의 약간 고급 단계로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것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개인적으로 저도 문법을 오랫동안 공부를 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가르쳐 온 사람이고 이거를 실질적으로 책에다가 독해를 하면서 대입을 하면은 가끔 가끔 정말 알면 알수록 정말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지는 거는 맞는데 그 중에서 약간 안 맞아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을 느낄 수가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제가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모든 것을 백 퍼센트 다 명확하게 이렇게 매치를 시켜야 되는데 실제 practice에서 분사구문을 이렇게 하면은 뭔가 약간 안 맞아 떨어지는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많은 문법책에서 이거는 별로 소개를 안 하거나 굉장히 고급에서 가끔 소개되어지는 것을 봤는데요. 자, 이 중요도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독해를 공부를 병행하면서 하면은, 문법을 하면은 가끔 원서를 읽을 때 분사구문 시간, 조건, 이유, 양보, 부대 상황으로 해석을 했는데 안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이런 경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면 분사구문은 뭐뭐 해서, 뭐뭐 하다니, 뭐뭐 하면서, 뭐뭐 함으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기는 했는데 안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주어를 설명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분사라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이 분사 구문이 문장에서 딸려 있는 기생식구거든요. 기생하는 녀석이거든요. 마치 아메바처럼 뭐에 의존을 한단 말입니까? 주어에 의존을 한다. 그 문장의 본래 주절의 주어에 의존하기 때문에 결국 기생하는 녀석은 예를 들어 to 부정사가 되든 뭐 분사가 되든지 간에 이런 기생하는 어떤 그런 녀석들은 바로 이 녀석에 의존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절에. 그래서 이 뭐야 분사구문은 뭐 의존하는 어떤 그런 기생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주절에 있는 어떤 그 서- 어, 정보를 좀 더 supporting 해준단 말입니다. 아직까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안 했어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그러니까 분사구문이 분사구문이 주어를 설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사구문이 주어를 설명하는 경우가 있어. 우리는 보통 어때까지, 어, 이때까지 어떻게 해석했는데 주어가 뭐뭐 할 때, 주어가 뭐뭐 함으로 뭐뭐 해서 뭐뭐 하다니 비록 뭐뭐 할지라도 뭐뭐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데 그거 말고 주어를 설명할 때가 있습니다. 간혹 해석이 이제 어려우실 때 어, 주어를 설명을 이렇게 하는 쪽으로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자, 진짜로 있는 겁니다. Dancing at the party, the guests enjoy the music. 자, 이거를 이제 파티에서 그러니까 dancing at the party, 어, guest enjoy the music. 그러면은 이게 이제 분사구문인데요. 해석을 하면은 어, 파티에서 춤을 추면서 게스트들은 음, 어, 뭐야 음악을 즐겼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도 뭐 그렇게 뭐 엇나가는 거 아닙니다. 근데 사실 좀 더 적절한 어떤 그 해석은 어, 뭐 파티에서 dancing하고 있는 그, 그 게스트들은 그 음악을 즐겼다. dancing하고 있는 손님들은, 춤추고 있는 손님들은 그 음악을 즐겼다. 이게 바로 좀 더 뭔가 탁탁 음, 아구가 맞아 떨어지는 그런 해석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샘플이 이렇게 주어졌지만 뭐뭐 하고 있는 주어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는 그런 것이 분사구문의 한 짜투리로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름하여서 분사구문은 주어를 설명한다. 이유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게 이게 뭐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고 가면은 되는데 요거를 굳이 바꾸려고 하면은 이런 식입니다. The guests who were dancing at the party enjoyed the music. 이런 식으로. 이거 바꾸는 연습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avid party goers, the guest enjoyed the music. 자, avid는 맹, 어, 열렬한, 아주 열정이 넘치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열렬한 파티를 가는 사람들, 그래서 파티를 열렬히 좋아하는 사람들을 이제 party goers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avid party goers는 파티를 열렬히 좋아하는 여기서 어, 사람들이 누구를 가리킵니까? The guests를 가리키죠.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분사구문으로 어, 열렬히 어, 맹렬한 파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게스트들은 음악을 즐겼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걸로 하시지 마시고, 뭐 그렇게 하더라도 뭐 특별히 어떤 그 뭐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하지만 이게 좀 더 글을 즐기는 방법은 열렬한 party goer들인 그 손님들은 이런 식인 것입니다. 맹렬히 열렬히 파티를 좋아하는 그 손님들은 음악을 즐겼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enthusiastic about the party가 누구를 설명해 주신 누구를 설명해 줍니까? The guest를 설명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파티에 심취한 그 게스트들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뭐 파티에 심취해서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했기 때문에 하면 오히려 더 이상하죠. 그죠? 어, 심취한 그 게스트들은 음악을 즐겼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분사 구문은 주어를 설명한다. 그거 꼭 한번 기억을 해 주시고요. 어, 고, 고급 어떤 그 독해 이런 부분에서 이러한 짜투리도 소개되어지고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짜투리로 나오는 연습문제 세 개만 한번 풀어보실게요. 이때 이 중요한 부분이요. 분사구문에서 지금 누가 하는지 그 부분을 보고요. 누가 하는지가 만약에 주절의 주어와 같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것은 생략하는 것이 맞는데 만약에 다른 경우가 있는데 버젓이 생략을 해놨다 이러면 이거는 틀린 문장이 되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일 번 Following the recipe carefully, my cake was great success. 레시피를 이제 carefully 하게 따라하면은 따라해서 내 케이크는 아주 성공적이 되었다. 자, 여기서 following, 누가 따라했는데 이 의미를 다시 한번 되살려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턱대고 어, 그 진짜 따라한 것이 뒤에 나오는 케이크하고 다른데 다른데 근데도 생략해 놓으면 이건 틀린 문장이거든요. 자, 따라하는 건 누가 따라합니까? 케이크가, 따, 케이크가 따라해요? 아니면 내가 따라해요? 그럼 내가 따라하죠, 레시피를. 그죠? 근데 뒤에 나오는 주어는 뭡니까? 케이크죠. 그죠? 그러니까 케이크하고 내가 따라하는 거하고 지금 문장에서 지금 의미상의 주어가 서로 틀린데 이거를 버젓이 생략을 해놓으면 이거는 틀린 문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기는? 내가 따라하는 거니까 나를 살려야 되거든요. 나를. 근데 이제 이거를 분사구문을 이미 만들어 놨는데 주어를 살리면 이건 굉장히 어색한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full sentence를 해주시는 것이 어, 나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어, when I 그 다음에 followed the recipe carefully, ing는 우리가 시제가 같으니까 ing를 썼거든요. 또한 능동이고 그래서 그냥 followed, 뒤에 동사가 과거니까 이건 followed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도 한번 보실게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 not wanting의 주어, 누가 원하는데 누가 원하지 않는데 이렇게 할 때 그것이 뒤에 나오는 husband하고 같은지 안 같은지 이것을 꼭 봐주셔야 됩니다. 이런 눈썰미가 길러져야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not wanting to disturb his sleeping wife. 자, 그의 잠자고 있는 아내를 방해하고 싶지 않아서. 자, 아내를 방해하고 싶지 않아서. 그럼 누구입니까? 남편이 방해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죠? 남편이 지금 생략돼 있는 거예요. 근데 the husband tiptoed out of the room. 아, 근데가 아니고 맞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the husband는 tiptoed out of the room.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맞는 문장이고 제대로 생략이 되어 있는 것이 맞아요. 자, 삼 번 misunderstanding my directions to the hotel. 자, 이해를 잘 못해서 내, 나의 방향을 어, to the hotel, 호텔로 가자는 나의 방향을 잘 이해를 못해서. 누가 이해를 못했게요? 뒤에 나오는 the taxi driver가 이해를 못했죠. 그래서 택시 드라이버를 생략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the taxi driver took me out of the uh, took me to the wrong place. 그래서 잘못된 어떤 장소로 나를 데리고 갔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분사구문으로 나오는 이 부분에서 지금 누가 누가 분사 그 ing인지 또는 뭐 피피로 나오면 피피인지 이것을 하는지 당하는지 이 주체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것이 주절에 나오는 주제, 어, 주어와 같은지, 같으면 생략하는 것이 맞고요. 틀리면은 그것을 어, 이렇게 없는 채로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이때는 어떻게 하는 게 바람직하다. 부사절로 접속사 쓰고 주어 어, 다른 주어를 살리고 그 다음에 동사를 맞추어서 살리는 것이 올바른 표현이다. 이렇게 아시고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은 어, 아주 성공적입니다. 자, 감사합니다.